예.
시작하겠습니다.
아니, 이제 시작하기 전에 이건 꼭 물어봐야 될 것 같아. 뭐? 일본에 우리가 아는 호빵맨처럼 야키소바 빵맨이 있다면서요.
에이, 말도 안 돼. 나는 그런 게 없어.
에이, 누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지금 만들어낸 거 아니야?
선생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죠? 맞죠?
있어요.
예, 있어요.
봐봐.
뭐?
있다 그랬잖아.
<laughs>
누나.
저 약사반마의 노래까지 있었어요.
어.
어?
잠깐만.
소리가 안 된다면.
근데 이게.
내가 봤을 때 야키소바 빵맨 노래 준비해 오신 것 같은데.
혹시 지금 부탁하면 할 수 있는 거죠?
<laughs> 꺼낸다. 마이크 꺼낸다.
야,
알겠습니다. 자가자가자가 자자 자가자가자가 자가자가자가 자자 자가자가자가 자자 자가자가자가 자자 자가자가자자자 俺は焼きそばパンマン抜き手も見せぬ二丁のヘラで立ち焼くぜ熱い焼きそば。はい、시작합니다.
아.
<laughs> 진짜.
아,
뭐라고요? 2절도 불러주신다고요?
와, 2절까지 들어야 되나?
선생님 굳이 거의 안 해도 되는데.
아직은 야키소바 빵맨이 지금 비닐봉투 안에 들어가 있어.
그럼.
이따가 부산하면 또 해야죠.
이제 이게 살아났을 때 그때 노래 불러줘야 돼.
예.
출동하는 거지.
기다려.
그러면.